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무바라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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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어. 아, 며칠 동안 쫓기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네. 여기서 눈 좀 붙여야겠다. 아이고.
아휴.
이 나쁜 놈 무바라크 대통령이 여기 있었군.
야, 광장에까지 가, 가지 말고 여기서 처단하자. 그래. 진짜 내가 얼마나 너 때문에 그랬으면 내가 후라이팬까지 들고 왔겠냐?
넌 이집트인들을 많이 죽였어.
무바라크 이 나쁜 놈!
아, 넌 이집트 시민이 아니라 일개 시민이. 너가 우리 왕을 죽이는 거냐? 아.
참, 이제 이제 죽었겠군. 그래도 인간이긴 인간이고 우리 이집트의 전통 문화이니 미라로 먼저 주셨구나.
아이고.
아, 여기는 어디지? 이건 또 뭐야? 아, 맞다. 그 미라구나.
넌 또 뭐야?
넌 또 누구야?
야, 이 목걸이를 보고도 못 알아봐? 나 파라오잖아. 이집트의 아멘호텝 사 세 파라오라고. 너 이 세상 사람이 아니구나?
참나. 목걸이만 하면은 다 아멘호텝 사세인 줄 알, 안, 아나 보지?
야, 너 말 조심해라. 너 이 세상 사람이 아닌가 보군. 너 죽었어. 뭐 피부의 시선으로 보니 몇 시간 안 됐군. 야, 근데 이럴 시간이 없다.
내가
빨리 지금 지하세계 오시리스를 만나러 가야 해.
내가 죽었다고?
아하하. 그대로 나의 재판을 받으러 왔는가?
응.
당연하지.
그래. 그대들은 지금 이 순간부터 진실만을 고해할 것이다. 만약 그대가 거짓말할 경우에거나 아니면 그대가 제, 저지른 죄가 너무 클 경우에는 여기 아멘세에 넘겨져가지고 평생 고통받는 지옥 속에다 불구덩이 속에다 보내야 될 것이다.
별다른 죄가 없으니까.
스핑크스 조용히 해.
그래. 그리고 이 개는 스핑크스로서 너네가 잘못하면 너네 살기를 일기 일기 하나씩 찢어버리겠지. 근데 스핑크스 왜? 뭐 자꾸 뭐 어디 뭐 걸렸니 뭐가? 야야야야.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건 우리는 알 수 없는 이건 우리 문화가 뭔지 아마도 한 몇천 년 후에 누가 쓰는 뭐 자동차 키인가 보다. 그냥 버리자. 자, 그래. 그럼 일단 너네는 어디까지 했었지? 그래. 너네 지금 이 순간 진실만 구할 것이다. 만약에 그리고 너네가 순하고 착하다면 나랑 같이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같이 누릴 수 있게 할 것이다. 이해했는가?
어, 천국 가겠네 그럼.
그래 그래. 재판 나이 순서니까 아무부터 너부터 하지.
그래.
너의 죄를 고해보자.
나는 어린, 어린 나이에 파라오가 됐어. 당시 이집트는 너무 큰 다른 문명들에 비해 너무 작았지. 그래서 이 몸이 그 다신교를 일신교로 바꾸고 이집트를 번화를 누리게 해줬어. 그 후 내 아내 네프레티티를 만나서 결혼하고 행복해 살다가 지금 여기로 왔지.
무엄하구나. 이렇게 죄를 고한 시간에 장신구나 가지고 장신구 내놔 일단. 압수해버려.
너는 그대의 죄를 전혀 모르는구나. 그대는 이집트 일신교를 소개함으로써 이집트 사회에 엄청난 혼란을 가져왔다. 그뿐만 아니라 사회는 여러 가지 사, 사회적 파편을 쫄아가지고 귀족들은 서로 귀족 다툼하기 바빴고 게다가 국민들은 서로 신음하면서 고통을 받아야 했단다. 그대의 아버지는 이집트를 세계 최고의 강대로 만들어왔지만 그대의 무지함과 무식함이 이 나라를 망쳤다. 보나마나 그대 거짓말, 거짓말 한 데다 게다가 그 거기다 속에서 일신교를 소개하면서 나, 나 자체의 의심까지 일으켰으니 너는 보나마나 지옥행이다. 아멘? 끌고 가버려.
당신은 지옥에서 속죄하리라.
잠깐만, 난 파라오라고.
아니 아니 아니, 파라오 저렇게 끌려가면 나는 뭐지?
나한테 이럴 수 없어. 야!
아, 아, 아.
어떡해.
이게 누구신가? 이집트의 독재자 무바락 아니신가? 한번 저 파라오를 보았겠지. 당신의 진실만을 구하거라.
네, 오시리스님 죄송합니다. 저는 삼십 년간 독재 정권만 했습니다. 상대 권력을 이어가기 위해서 상대, 상대당 지도, 지도자들 죽이기도 했고 세금을 갈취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전 지금 죽어도 지옥에 가도 여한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그래 그래 지옥에도 연이 없다고. 일단 그럼 그대의 죄를 한번 재보자꾸나. 자, 저를 데려가라고.
죄송합니다.
여기요 오른쪽에는 바로 진실의 깃털이 담겨있고 요 왼쪽에 자신의 업보가 담겨있을 것이다. 만약에 당신의 죄가 더 무겁다면 이 기울이 이쪽으로 무너지면서 당신은 곧바로 지옥행, 아니 스핑크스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맛보게 되겠지. 자, 한번 진실의 깃털을 재볼까? 깃털을 떨어뜨려라.
어? 근데 왜 안 되지? 어? 아까 그 열쇠, 열쇠가 필요한가 봐.
아, 잠깐, 다시 한번 집어넣어보자.
어?
음. 어우 야, 역시 엔지오 장동건은 그래, 그댄 지옥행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있거라. <laughs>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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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악몽이었구나. 아, 저...
무바락 대통령이 여기 있었군.
가져와라, 가져와라.
가자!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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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는 독재 정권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이집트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평생 헌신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신이다.
자, 피치카토 팀의 공연 시간은 사 분.